안녕하세요, 즐거운 다육입니다. 오늘은 제가 택배 포장하고 막간을 이용해서 키핑장에 이렇게 다육이 물 주러 왔습니다. 일주일 만에 보는데 정말 많이 예뻐졌네요. 자, 그동안 화분만 계속 판매했던 제가 오늘은 화분보다 다육이가 명품입니다. 다육이 조그만 제 거 소개해 드릴게요. 이 아이는 초록초록 거의 풀 같은데 육십 센티미터나 됩니다. 화분도 저희 집에서 제일 큰 화분에 이렇게 식재했고요. 백봉 철화근생이에요. 이 아이는 굳혀지면 너무너무 예쁠 것 같아서 제가 식재해서 오늘 물을 주고 키핑장에 두고 갑니다. 그 다음에 이 아이 지난주에 식재했던 로우, 와, 오래 키운 아이들은 요렇게 색감이 고와요. 요 아이 사이즈가 너무 커서 태어, 요 아이 태연이죠. 특대품 화분에 식재해 놨습니다. 와, 이뻐졌고요. 레티지아 금, 와, 요 아이도 색깔이 요렇게 예쁘게 됐고요. 요 아이도 오십 센티미터 넘는 대품인데 여름에 화상을 입었어요. 뽑으려다가 제가 한번 잘 키워보자 해서 요렇게 식재했는데 이제 점점 살아나고 있습니다. 너무너무 예쁘게 올라오고 있고요. 요 아이는 이제 기대주입니다. 계륵에서 기대주가 되었습니다. 에오니움도 정말 곱게 물들었어요. 여기 키핑장은 환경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에오니움도 이쁘게 물들었고요. 제가 에오니움은 키핑장에 많이 판매를 했어요. 그리고 에오니움은 종류가 너무 많아서 일반 다육을 키워보고 싶어서 이렇게 정리했고요. 매금장미, 저는 이 아이 에오니움 요즘 나온 아이들 중에서 제일 예쁜 것 같아요. 봉황으로 이렇게 꽃봉오리가 모아졌다 펴졌다, 그리고 진한 보라색으로 물감이 들었다 물이 빠졌다. 참 이 아이 예쁩니다. 매금장미는 한 번씩 키워보세요. 자, 이 아이도 이렇게 예쁩니다. 메두사예요. 아, 가지 하나에 이렇게 많아요. 자구들이, 아기들이 바글바글. 요 애들은 제가 판매하는 김스키토에서 살고 있고요. 꽃분이도에서 살고 있는 말리와가 매장에서는 초록초록했어요. 실내에서 키워서. 이렇게 키핑장을 옮기니까 바로 물이 듭니다. 핑크핑크 사랑스러운 빛감이 올라오고요. 와, 이 아이도 많이 이뻐졌네요. 이렇게 이 아이들은 꽃분이도에서 살고요. 이 주 전에 구매해서 식재한 대품 백봉철화예요. 이 아이도 풀리면은 두수가 정말 많을 것 같아요. 자, 이 아이도 기대주고요. 자, 이 아이들은 제가 위치방 키핑장에서 이 아이 실방 때 구매해서 식재해 놨는데 일주일 전에 물 주고 제가 이 아이 오늘 와서 보니까 훨씬 예뻐졌어요. 집시가 요렇게 색감이 황홀합니다. 살만 한번 봐보세요. 와, 이 아이는 제 생각에는 십 년 가까이 키운 아이 같아요.
요렇게 목대 좋은 아이고요. 오늘은 화분은 그냥 제가 매장에서 판매 안 되거나 재고가 많은 화분이고요. 다육이가 명품입니다. 펜바디스도 그렇게 초록초록 하던 아이가 요렇게 물 이쁘게 들었고요. 오렌지 몰로는 다들 한 번씩 키워보세요. 정말 오렌지 빛감이 예뻐요. 요 아이들은 물을 줘도 요 정도, 그리고 조금 더 굳히면 훨씬 더 진한 오렌지가 나옵니다. 매니아분이 백봉을 킵다이를 샀는데 너무 많이 키우시나 봐요. 여기도 커다란 백봉철화가 있고요. 이 아이도 예쁘죠. 이 한 분에도 이렇게 소박하게 식재해 놓으시면 비싼 화분도 좋지만 이런 화분들도 예쁩니다. 와, 이 아이도 롤리폴리 같아요. 참 예쁘죠. 그리고 선라이즈 철화, 이 아이는 제가 에오니움 중에서 조금 애정하는 아이라서 이렇게 필공방분에 식재해 봤고요. 색감이 이렇게 금처럼 복류처럼 예쁜 아이고요. 수영도 예쁩니다. 공작새, 이 아이도 계륵이었었어요. 거의 시들시들 죽어가는 아이들 다시 분갈이해서 일단은 여기에서 두 화분에서 잘 자라면 좋은 화분으로 롱분으로 옮겨줄 겁니다. 네, 이렇게 일주일 만에 왔더니 또 요렇게 반갑게 맞아주네요. 너무너무 잘 자랐어요. 그 다음 이쪽으로 가볼게요. 수련철화인데요. 이 아이들은 정말 풀리면 백도 넘게 될 것 같아요. 저는 요런 아이들 키우는 재미가 제일 좋아요. 아, 방금 물 줬더니 싱그럽죠? 쌩얼이 지금 많이 나오고 있고요. 여기 큰 쌩얼 두 개. 실제 색감은 더 이쁜 것 같아요 지금. 와, 요렇게 이쁜 아이들. 자, 이 아이도 너무너무 이뻐요. 이 아이도 굳혀지면은 인물값 할 것 같고요. 뭘로 저한테 있는 제일 큰 대품입니다. 이 아이도 매니아 분께 구매해 가지고 이렇게 심어놨는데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고요. 삼십 센티미터 넘는 대품입니다. 클로이 이 아이도 몰로랑 같이 제가 구매했는데 삼십 센티미터 넘는 대품인데 이렇게 잘 자랍니다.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멀로 철화. 자, 요렇게 따글따글 엮이고 엮이고 정말 파도처럼 예쁜 아이고요. 자, 링클 마리아금, 링컬 링클 같이 쓰고 있습니다. 자, 주름이 예술인 요 아이도 요렇게 예쁘고요. 크리스피 부츠가 저는 요 아이가 예전에 비쌀 때 키워보니까 재밌었어요. 그래서 이번에 또 묵은둥이 목대 이렇게 좋은 매니아 걸 사서 심어놨고요. 얼음공주 엘샤. 자, 분칠 나옵니다. 요 아이들도 목대 좋은 아이고요. 아미스트로도 제가 요즘은 이제 국민이가 대세라서 창 매니아분들도 많이 계시는데 고가 창도 있지만 이렇게 저렴한 아이들 군생으로 농장에서 사다가 식재하니까 예쁩니다. 와, 뭘로 요 아이 지난주 실방에서 구매했던 아이예요.
오렌지 멀로로 구매했는데 오렌지가 될 것 같습니다. 이 아이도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나올 것 같고요. 와, 큐빅 크로스티금. 이 아이는 제가 예전부터 한 일, 이 센티미터 이십만 원에 나올 때부터 너무너무 좋아했는데 요렇게 큰 아이가 요즘은 이만 원이면 구매를 하겠더라고요. 자, 멀로금 복륜으로 물이 너무너무 잘 들었어요. 이 아이가 이십 센티미터 넘어요. 큰 화분에 식재되어 있는데 이렇게 가늠되시나요? 이렇게 이쁜 멀로금도 잘 자라고 있고요. 아이보리도 이제 하엽지고 자리 다 잡았습니다. 자연군생이고요. 아이보리 색감 제대로 나오고 있네요. 자, 인간적인 휴밀리스. 휴밀리스도 제가 좋아하는 아이 중에 하나라서 이렇게 잘 키우고 있고요. 초록초록했던 멀로도 이렇게 이 주 만에 키핑장에 오니까 이 아이는 이제 많이 굳혀졌네요. 목대는 이 아이도 몇 년 키워서 예쁜데 실내에서 오래 뒀더니 초록초록해졌어요. 다시 피어오르고 있고요. 화이트밤 철화도 제가 예쁘게 굳혀보려고 구매했고요. 자, 여기는 지당분입니다. 지당분이 너무너무 이뻤어요. 이만 팔천 원짜리를 제가 만 구천 원씩 할인해서 판매했는데 남아요. 이 아이가 판매가 덜 돼서 제가 그냥 식재하자 해서 이렇게 식재했는데 어느 쪽에서 봐도 지당분은 지금 돌려놨는데도 이렇게 이쁩니다. 자, 이렇게 빙 둘러서 제가 지금 지당분으로 키핑다이를 요런 식으로 다 지당분으로 한 바퀴 돌려놨어요. 이쁘죠? 이렇게 금 아직 있습니다. 습지안은 아직 금이 남아 있어요. 아, 이 아이도 어떻게 변할지 제일 기대되는 아이고요. 투구금 색감 봐보세요. 황금색입니다. 이 아이도 정말 예쁘고요. 재관도 지금 이제 서서히 잎장 펴지고 있네요. 쭈글쭈글한 아이 구매해서 식재했는데 펴지고 있고요. 표주도 이렇게 오래 키우니까 손머리가 됐고요. 유리전도 이렇게 이쁘고요. 제가 멀로를 백 개만 키우자고 지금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다이가 한 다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쪽으로는 멀로존이 아마 올 것 같아요. 아, 수연 요런 아이들 제품들 예쁘죠? 음, 이렇게 예뻐요. 키핑장에 여기는 대부분 직장을 다니기 때문에 주, 주중에 제가 이렇게 오면 한가해요. 아무도 안 계실 때가 많아서 오랜만에 제가 라이브로 이렇게 방송을 한번 촬영해 봅니다. 자, 연필 선인장도 특이해서 그냥 하나 꽂아봤고요. 얘도 시들시들해서 키핑장에 데려다 놨는데 이제 자구 다시 나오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다이아몬드 스테이트금, 요 아이 제가 제일 좋아하는 아이 중 하나고요. 요 아이도 이렇게, 요 아이는 온슬로우 금입니다. 정말 안 예쁜 아이들이 없네요. 요 아이도 정말 예쁘네요. 로스코프금, 요 아이도 풍성한 아이고요. 아, 요 아이들도 예전에 한 마디에 이십만 원씩 주고 샀던 그 시절이 그리워서 제가 요렇게 몇 개 식재했습니다. 도감 마리아 금이고요. 욕정 마리아 금도 요렇게 국민이처럼 이뻐요. 창인데도. 요는 드라큘라 특대품. 요 아이도 흘러내리듯 제가 일반 화분에다 식재했습니다. 요렇게 흘러내리듯 키워보고 싶어서요. 아, 진짜 다 예뻐졌네요. 다음 주쯤에 와서 한 번 더 촬영하면 이 아이들 훨씬 이뻐질 것 같아요. 와, 여기 이제 실방에서 구매한 대품 멀로랑 대품 백야, 그리고 바닐라비스, 그리고 후레뉴를 다시 또 시작합니다. 백봉 대품이 요렇게 많아요. 삼십 센티미터짜리예요. 목대 한번 봐보세요. 요 아이도 요렇게 쌍두지만 큰 아이입니다. 아이들 그죠? 에오늄 금 상태 별로인 아이들 요렇게 꼬집기에서 자구 노려보세요. 지금 많이 나오고 있어요. 어떤 아이들은 칠, 팔 주도 나오더라고요. 요렇게 지금 다 꼬집어 놨습니다. 자, 꼬집어 놓으면 여기서 또 풍성하게 또 꽃봉오리가 완성됩니다. 이렇게 예쁘죠? 영화또 꽃이는 제가 뭘 식재하려고 지금 계획하고 있는 게 있는데 바빠서 아직까지는 식재를 못하고 있습니다. 크리스탈 철화 대품, 저는 이렇게 쌩알 달린 아이들 참 좋아해요. 부채꼴 모양으로 쌩알까지 있는 아이고요. 에오늄 중에서 흑조 이 아이는 색감이 참 예뻐요. 이렇게 이쁘고요. 아, 로렐라이, 이 아이는 팔십만 원짜리라는데 오만 원에도 판매가 안 돼서 제가 가지고 있어요. 이렇게 프로포즈랑 귀둥이 창들도 조금 있고요. 여기는 제 키핑 앞다이예요. 지금 비워뒀고요. 이제 이번 달부터 요 다이도 제가 채울 예정입니다. 와, 옆집에 메셈이랑 코너들 한번 봐보세요. 볼 때마다 너무 예뻐서 제가 쇼츠도 찍고 구경도 하고 요렇게 꽃도 보러 갑니다. 키핑장 이웃다이가 이렇게 예쁜 아이들이 많고 제가 좋아하는 또 코너들이 있으니까 제 것인 것 마냥 볼 때마다 올 때마다 기분이 정말 좋습니다.
여기는 에오니움 다섯 다이 키우시는 분, 제 생각에는 전국에서 매니아분 중에서 이분은 몇 손가락 안에 들 정도로 많아요. 아, 이 아이는 꽃이 졌네요. 하얗고 예쁘게 군계 일학처럼 에오니움 틈에서 정말 예뻤던 아이예요. 오베슘 대품이고요. 요런 아이들은 이제 하엽치고 또 신엽 나오면 정말 멋스러운 아프리카 식물이고요. 와, 이분 따위는 완전 대품들이에요. 에오니움이 종류별로 없는 에오니움이 없어요. 예전에 창들이 다양했듯이 지금 에오니움도 굉장히 다양하잖아요. 이분 거는 거의 다 있어요. 진짜 하나같이. 요분도 비싼 화분보다는 제가 보니까 식물에 다육이에 더 충실하신 분 같아요. 요렇게 끝이 없습니다. 지금 이분 다이는. 와, 진짜 많고 예뻐요. 세 번째 다이도 지금 요렇게 이쁩니다. 다 에오니움. 와, 에오니움을 이렇게 종류별로 가지고 있으면 정말 부자가 되는 기분일 것 같아요. 요런 아이들은 오십 센티미터, 칠십 센티미터 넘는 그런 특대품들입니다. 와, 요렇게 큰 아이들도 예뻐요. 그라노비아. 와, 이 아이는 철화로 풀렸네요. 와, 예뻐요. 선라이즈 철화가 풀려서 쌩얼이 되니까 요렇게 예쁩니다. 저도 선라이즈 쌩얼 한번 키워보고 싶은데 요거 보니까 정말 더 갖고 싶네요. 키핑장 올 때마다 저를 반겨주는 두 아이. 오늘도 요 아이들 예쁘게 곱게 단장하고 있네요. 여기는 철화존 같아요. 다 철화입니다. 에오니움. 자, 철화고요. 키핑장에 아무도 안 계시고 조용하고 또 혼자서 요렇게 영상 촬영하니까 조금 색다릅니다. 아, 예뻐요. 정말 예쁩니다. 요런 아이들은 칠십 센티미터 가까이 되겠네요. 수묵화 초창기에 나왔던 에오니움 아이도 참 예쁘고요. 자, 방송 도중에 혹시나 누가 안녕하세요 하고 키핑장에 들어오실까봐 제가 오늘 조금 빠르게 방송했습니다. 아직 아무도 안 들어오셨고요. 자, 더 이뻐질 다육이들 오늘 물 듬뿍 주고요. 제가 다음 주에 와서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짱아도 열 살입니다. 오늘 보여드렸고요. 자, 오늘도 즐거운 다육생활 저랑 같이 합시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